Hello.
어? No, no, no. That's how much?
Half an hour, 4,000 kyat.
It's expensive.
1 hour, 1 hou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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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re. 아, 열악하긴 하네요. 아, broken.
Broken.
아, 너는 외국인이 와서 이곳을 둘러보는 게 기분이 나쁘거나 하진 않아?
No money.
미얀마 여행을 좀 더 하고 싶긴 한데 관광 비자가 28일이라서 일단 양곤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양곤 무사히 잘 도착해서 한숨 자고 나왔습니다. 양곤 처음 왔을 때도 사실 미얀마가 동남아에서 경제력이 좋은 나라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진짜 엄청 발달한 대도시라고 느끼긴 했었는데 다른 도시들 여행하고 오니까 진짜 더 그런 것 같네요. 여기는 완전 한국 시골에서 서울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전에 있었던 일레 쪽은 전기가 하루에 한두 시간? 하루 종일 안 들어온 적도 있고 이런데 양곤은 일단 호텔에 있으면 발전기가 상시 돌아가서 거의 24시간 전기를 쓸 수 있고 발전기가 아니더라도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하루에 한 8시간 정도는 전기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양곤에서도 어제 리셉션 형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전기가 거의 안 들어오는 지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양곤 지도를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 양곤강 아래에 달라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여기가 한국에서 미얀마 한국 우정의 다리라고 건설하다가 지금은 중단된 것 같은데 그래서 현재는 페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약간 슬럼이라고 합니다. 네, 뭐 슬럼이라고 표현하면 좀 너무 그렇고 개발 안 된 달동네 같은 느낌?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미얀마도 영국령 인도 제국의 일부였기 때문에 인도 이주민들이 많았거든요. 위쪽 시내 부촌 가면 오성 호텔하고 큰 쇼핑몰하고 엄청 많은데 여긴 살짝 외곽이라서 Hello.
Hello.
저렇게 구걸하는 친구들도 많고 인도계 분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나가는 쪽이 여기 영국령 인도 제국 시절에 공관들 많이 있던 거리라 그런가 이런 건물은 약간 영국풍이 나네. 아, 근데 양곤은 진짜 대도시긴 하다. 내 피도에서도 이런 거를 동떨어져 있는데 덩그러니 있는 쇼핑몰 말고 본 적이 없는데 동남아에서 미얀마랑 경제력이 그래도 비슷한 수준에 있는 나라가 라오스 정도일 것 같은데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은 대도시긴 한데 뭔가 좀 없는 느낌이 확 나긴 나거든요. 근데 양곤은 진짜 큰 도시인 게 확 느껴집니다. 데이트 하시네.
지금 오전 10시인데 아침에 시장도 엄청 활발하네. 그래도 양곤 강이 옆에서 바로 있어서 그런가 해산물들이 많이 보이네요. 생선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부산에 있는 시장 같기도 하고. 아, 이거 한 골목만 시장이구나. 아, 이거 미얀마의 한국 버스는 많이 봐서 안 신기한데 부산 버스다, 부산 버스. <laughs> 부산지방병무청 수영 민락동. 세계로 뻗어나가는 부산, 다이나믹 부산, 부산 is good. 여기 약간 그거 같은데, 부산에 보면 영도라고 큰 섬이 있거든요. 부산항 바로 옆에 있는 섬인데 뭔가 그쪽이랑 분위기가 비슷하네. 저 육교 있는 것도 그렇고. Hello, you know where is 보타통? 페리 달라.
ဟိုတော့ဘယ်ကဟိုမှာဘယ်ဒီဟိုဟာလဲကားမတိုင်တော့ဟိုဘက်ရှေ့နာ
Go away.
ဟိုဝဲ ဟိုတော့
보타통. Thank you, thank you. 제주바.
ကျေးဇူးပါ
아, no, no thanks, no thanks. 뭔가 잡상인들이 많아지고. 아, 맞네, 여기네요. 근데 여기 시내보다 확실히 이렇게 길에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네. 저분들이 달라에 사시다가 여기 일하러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Hello, sir. I want to go 달라.
Dala, no.
달라. No? Why no?
You go Dala.
예, 맞아요.
Yes, Pansodan Jetty.
No 보타통 jetty. 잘못 왔네. 아, 걸어서 또 20분 가야 돼. 왜 이러냐 맨날. <laughs> 예.
ဒီ go away ဒီဟိုဘက်ကလည်းကူ နော် go away သွားပြီးဒီဘက်ကိုဖြန်းကိုပြန်ကိုဟဲ့လား
어. 제주디 말해, 제주디 말해. 고마워. <laughs> 아까 길 물어본 아주머니 우연히 만났네. 저는 눈치 못 채고 있었는데 너 왜 여기 오고 있어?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셔가지고 알았어요. I want to go 달라. River.
Okay. One way, 2000 ကျ
Go back.
ဟုတ်ပဲ
아, 미얀마 분들 배 많이 타시는구나. 배가 크다. 아, 저게 저거구나. 그러니까 저쪽에 달라 지역하고 여기 양곤 쪽하고 지금은 페리밖에 연결편이 없대요. 아니면 저기 작은 스피드보트 같은 거 개인으로 다니거나. 근데 한국에서 한미 우정의 다리를 건설하다가
Where you from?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You know Korean?
Korea Bridge.
Yeah, Korea Bridge, I know.
어디 가세요?
달라.
Many many Korea there.
Many many Korea?
Yeah, around Tenamu village and market.
<laughs>
Around charging go. Charging go 재밌어요. Have a charging go driver.
아, 예. 응?
Outside, around charging go.
I think about that. I don't have plan now.
Yeah.
If I need a 자전거, I tell you. 그렇죠. 또 너무 이렇게 대화 많이 하면 저분 자전거를 반드시 이용해야 되는 일이 생기는데 이게 약간 바가지 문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도망쳤습니다. 양곤이 아무래도 대도시니까 달라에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약간 그냥 버스 터미널 같은 느낌이네. 내리자마자 어디서 한국말 하던 자전거 호기 형님 나타나가지고 제 탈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엄청 비싸게 부르시네. 일단 나와서 좀 돌아다녀 보고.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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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how much?
Half an hour, 4,000 kyat.
It's expensive.
Yeah, you pay, you pay, you pay.
I look around by myself.
1 hour, 1 hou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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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여기 관광객들 되게 많이 오나 보다. 자전거 투어 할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엄청 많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30분에 5천 부르다가 지금 1시간에 5천까지 가격이 내려가는데 나쁘지 않은데 뭔가 좀 찝찝하네. 아무튼 뭐 타고 출발하고 있는데 아, 이거 승차감이 편하진 않네. 너무 내가 덩치가 커가지고. 그리고 이게 마음이 상당히 불편하네요. 이게 자전거가 성능이 좋진 않을 거기 때문에 힘이 2배, 3배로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죄책감이 드는, 아니 죄책감, 마음이 편하진 않습니다. 근데 버스 터미널 쪽은 다른 미얀마 도시들이랑 별 차이를 못 느낄 정도긴 했는데 조금 안에 들어오니까 진짜 갑자기 확 시골이 되는 느낌이 나긴 하네. 어?
My brother.
Brother?
Nata.
Friend, friend 합시다. <laughs> How old are you?
My name is Joy.
You're 8.
No.
몇 살입니까?
24.
24. This is your home?
Okay. You are home.
Here. Hello, 안녕하세요. မင်္ဂလာ ပါ.
안녕하세요. My friend. Brother.
Your brother.
Inside is no problem.
Oh, thank you, sir. 아, 여기 사는구나.
ဆင်းရဲသားတွေပါအိမ်ငှားပြီးနေရတာ
경제적인 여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임대주택에 산다고. 아, 오케이, understand.
အေးကျွန်တော်လည်းအဲ့ဒါပြော
네, 열악하긴 하네요.
아, broken.
Bamboo broken. No money, no money in the pocket is no broken.
아,
Very cool.
yeah, very cold.
Very cool. Yeah.
Where is toilet? Is there?
This way is toilet. I show you. Please come here.
아, 오케이.
This is the toilet is broken.
아이고.
My younger brother is no money is no money. Very cheap.
예.
Yeah.
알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너의 것이니?
No, no.
아, no.
No. Oh, okay.
오케이, 오케이. 이런 빈민가를 제가 여행하면서 몇 번 가봤는데 여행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들리는 사람도 많고 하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돈을 주는 걸 알고 어렵다는 걸 많이 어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이 어렵기도 하고 이거를 무슨 인간 동물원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궁금증으로 인해서 관광객들이 많아지면 여기로 돈이 유입이 되는 거니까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이렇게 슬럼이 형성된 것 자체는 행정적으로 능력이 부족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지원이 안 가고 있어서 그런 거니까 꼭 좋은 것도 아니지만 꼭 나쁘다고도 볼 수 없지 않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No, no, Korea. <laughs> 근데 뭐 또 모르죠. 제가 또 아는 게 많아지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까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မင်္ဂလာပါ.
Baby, very happy.
어? 다행이다. happy해서. 미얀마 여행 다니면서 길에서 생활하는 어린 친구들 많이 봤는데 보면 좀 다 해맑습니다, 다들. Hello, မင်္ဂလာပါ.
안녕하세요.
내가 무거워서 힘들진 않니?
Oh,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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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좀 미안해가지고.
ဘိုက်ဆိုင်နေပြောတော့ဒီလောက်မှဆိုင်ကောင်းကောင်းရှိတယ်။
너 오늘 밥 먹었니?
No.
너? 아씨, 밥 먹으러 가자. 내가 사줄게.
Oh.
That's okay, that's okay. 야, 이게 자전거다 보니까 이거 아스팔트 포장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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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오르막길에서 힘이 딸려가지고 이게 내가 무거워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미안하네. 아니, 좀 자전거를 좀 기아 자전거로 기어 따다닥 하면 될 텐데 이게 당연히 기어 같은 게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오르막길에서 힘들지 않나. Restaurant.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Okay.
아, 여기 사람들 많이 계시는구나. 오케이. 이 마을에 나 같은 외국인이 자주 오니?
Yeah.
너는 외국인이 와서 이곳을 둘러보는 게 기분이 나쁘거나 하진 않아?
No, no, no.
너
နိုင်ငံသားတွေလာရင်ကျွန်တော်တို့ပြောတယ်ကျွန်တော်တို့မရှိစင်းရဲသားတွေလာရင်မမိုးတွေပါပြီးတယ်။
먹어 먹어. 돼지고기 볶음국수네요. 이게 사실 호텔에서 조식을 하도 퍼먹어가지고 배는 하나도 안 고픈데 밥 혼자 먹는 것도 그렇고 또 안 먹으면은 뭔가 먹기 싫어서 안 먹는다고 생각할까봐 같이 먹어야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갑시다. 아이고. 여기 요런 길은 자전거 타고 가면은 차 엎어지려고 해가지고, 아, 여기 길이 좀 포장이 거칠어지니까 이 친구 운전하는 게 진짜 쉽지 않네.
오.
아이고, <laughs> 아니, 너무 넘어질 것 같아.
호.
우리 좀 inside로 가자.
ကျန်စတာပကူရာ
파고다.
ပကူဒါ
참 어딜 가도 파고다는 또 다 있네. 종교적인 색채가 약한 문화권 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저 돈으로 그냥 밥 사 먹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뭔가 또 그런 게 있겠죠.
အေးတရားပဲဝင်သွားတော့ Oh, no, no, no.
오, 이 되나 이거? <laughs> Is it okay? 엄마야.
Okay. Oh. Oh. Very nice.
<laughs> 아니 친구야, 내가 걸어갈게.
ဟိုတော့ Yes.
이게 낫지? 이게 더 편하네. 저 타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그냥 자전거 저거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걸어서 해주면 좋겠다. 이게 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저 같은 이 똥땡이 돼지들은 이 엉덩이도 너무 크고 타면서 미안하고 서로 힘들어요, 서로. 여기 미얀마 한국 우정의 다리 한번 가까이 보고 싶어가지고 가보고 있는데 차는 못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아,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왕복 4차선 정도 되겠다. 킹맨? 킹맨이 뭐야?
ဟုတ်ဟုတ်မဘိုးလေးပါလေမပေးချင်ဘူးလားလို့ အာ
줬잖아. One, two.
1 2 3 kiss money. အာ Oh, no, no, no.
Hey. 내가 너 2시간 일했는데 돈도 3시간치 주고 밥도 사줬는데 좀 기분이 나쁘려고 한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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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 저 친구랑 헤어졌고 제가 2시간 정도 타긴 했는데 애초에 저 친구가 저 태우려고 너무 무리하게 흥정한 것 같아서 제가 3시간치 쳐줬거든요. 어차피 더운데 고생하기도 하고 했으니까 밥도 사주고 했는데 <laughs> 돈 더 달라고 하길래 아, 진짜 살짝 짜증이 나가지고 좀 뭐라고 했네. 아무튼 이제 시내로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방에서 잠깐 쉬다가 나왔고 오늘이 미얀마의 마지막 밤이라서 어디가 제일 의미 있을까 하다가 미얀마의 상징인 쉐다곤 파고다로 왔습니다. 처음 양곤 왔을 때 오긴 했었는데 밤에 보면 다르다 해가지고. 근데 여기 입장료가 2만 짜시거든요. 한국 돈으로는 7,000원 정도긴 한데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미얀마 물가 감각이 없어가지고 잘 못 느꼈는데 여행 다녀보니까 입장료가 2만 짜시면 사실 진짜 엄청난 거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싫으면 안 오는 거 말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야밤에도 사람이 많네.
Yeah. Buddha footprint.
아, Buddha footprint.
Yeah.
아, 부처님 발자국 있어요. 예, real Buddha footprint.
Yeah.
당연히 진짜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진짜라고 믿으면 진짜겠죠.
Lucky, lucky water.
아, lucky water.
Yeah, water. You Buddhism?
아, I'm not Buddhism.
So no problem.
Oh, okay.
You wishing, no problem.
이렇게 이러면 이제 lucky.
Yeah. Lucky, yeah, lucky.
오, nice, nice. 아, 형님 돈 달라고 하실 것 같은데 진짜 땡전 한 푼 없거든요. 아, 형님 더 힘 빼시기 전에 제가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형 보세요. 저 완전 no money.
No problem, no problem.
No money예요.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Yeah.
진짜 돈 없어요. No money.
Yeah, no problem, no, no, no.
괜찮아요? Thank you, sir. Bye bye. 여기 사람들 엄청 많이 기도하시네. 여기가 main spot인가 보네. 예전부터 참 괜히 한번 와보고 싶은 나라였는데 와보니 생각대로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고 상황이 안 좋다는 것 빼고는 다 너무 좋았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어느 나라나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는데 미얀마는 진짜 좋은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고, 뭐 물론 오늘 달라에서 자전거 가이드한 친구는 제가 많이 챙겨줬는데도 돈을 더 요구하긴 했지만 그것도 사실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는 게 어차피 한 번 보고 말사이고 자기는 생존의 문제고 저한테는 큰 돈이 아닌 걸 그 친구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쉬운 소리 한 번 더 하고 받으면 좋고 뭐 안 받으면은 좀 기분 안 좋으면 단데 달라고 할 수도 있죠 사실. 그리고 당연히 저는 달라고 하는 그 친구한테 화를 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친구에 대해서 아주 나쁘게 생각을 안 합니다. 그냥 잔잔한 여행하면서 겪는 바가지일 뿐이죠, 그런 것도. 제가 다니면서 만난 미얀마 분들한테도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지만 정말 전쟁이 끝나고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꼭 다시 오고 싶은 나라입니다. 여행하는 동안 항상 너무 좋았고 정말 인상 깊은 나라였습니다. 떠나려니까 많이 아쉽네요. 아무튼 그동안 미얀마 여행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이제는 한국으로 가는데 한국에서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